네, 카메라 출동입니다. 곧 다가올 추석 되면은 또 한 차례 민족 대이동이 시작되고 고속도로 체증이 끔찍한 분들은 열차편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열차에 대한 일반의 인식이 이처럼 달라지면서 철도청은 고객 중심의 일류 철도를 지향하고 있지만은 카메라 출동이 열차 구석구석을 점검해본 결과는 아직도 일류 문턱조차 가기 어려운 것이었습니다. 문호철 기자의 고발입니다.
지난 주말 경춘선 통일호와 장항선 무궁화호 열차. 공간이라는 공간은 모두 사람들로 꽉 차 있습니다.
뭐 앉았다가 화장실 한번 가려면 굉장히 불편하죠. 사람들이 다 서 있는데 불구하고
손잡이도 하나 없는 데다 판매원마저 비좁은 틈을 수시로 왔다 갔다 해 여간 불편한 게 아닙니다.
모르는 사람인데 지금 이러고 있어요.
네.
미치겠어요. 뭘 할까요?
좌석 승객보다 더 많은 입석 승객을 태우다 보니 승객은 앉으나서나 불편하긴 마찬가지입니다.
불편하죠. 그 사람이 많으니까, 사람이 많으니까 자기가 앉을 수 있는 공간이 작아지잖아. 근데 지금 경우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Uh, more seats and not enough seats.
또 역은 승객이 몰릴 경우 입석이 매진되더라도 수익을 더 올리기 위해 편법으로 입석을 팔고 있습니다.
원칙 못 팔게 되어 있습니다.
입석 요금은 좌석 요금의 구십 퍼센트나 돼 팔기만 하면 좌석 못지않은 수입이 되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 정도면 좌석하고 입석하고 정 한 반 정도는 차이가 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니요. 또 다른 문제는 돈을 더 내고도 오히려 나쁜 서비스를 받는 것. 요금이 통일호보다 두 배 가까이 더 비싼 무궁화호. 색깔만 달랐지 좌석이나 시설은 똑같습니다.
지금 보니까 이게 통일호 칸이에요, 이건. 근데 이건 무궁화호인데요? 네. 말은 무궁화호인데 지금 통일호 칸이에요, 이게.
편하게 하기 위해서 또 비싼 가격을 내고 그러는데 네, 그 통일호랑 똑같으니까.
요금이 거의 두 배, 두 배 정도 차이 나는데요.
네.
그러면 그런 시설도 차이 나야 되는 게 당연한 거 아닙니까? 소비자 입장에서?
그렇죠. 소비자 입장에서 그렇다 하지만은 우리 그 나라 철도 현실이 투자를 그 너무 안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습니다.
통로의 발판까지 고장나 안전사고의 위험도 있습니다.
의자가 체형에 맞게 설계가 안 돼 있으니까.
어떠세요?
이 허리 같은 데 받쳐 허리가 많이 아프잖아요. 이거는 과거에 설계한 그대로 열차가 지금도 운행을 하니까.
우리나라 철도 열차 객실 아닙니다. 이곳에 있는 좌석은 승객에게 얼마나 편하게 만들어져 있으며 또 실내 공기는 얼마나 깨끗한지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운행 열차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통일호 열차. 표준 체형의 한국 사람이 편하게 느끼는 넓이는 오십오 센티미터이지만 열차 의자는 이보다 십일 센티미터나 좁습니다.
등받이 각도는 구십 도에 가깝습니다.
직각으로 앉았을 경우에는 어, 디스크 압력이 높아지는 것으로 인한 요통이 올 수가 있고, 장시간 앉아서 누적이 됐을 경우에는 어, 심한 경우 디스크까지 유발될 어, 확률이 있습니다.
좌석에 앉았을 때 신체가 받는 압력을 측정했습니다.
좌판의 앞 부분이 너무 단단하게 돼 있기 때문에 허리 허벅지 부분에 그 압박이 너무 많이 가해져 가지고 장시간 여행 시에 이 부분이 그 상당히 피로를 많이 느끼게 된다는 거죠.
열차 실내 위생 상태도 엉망입니다. 운행 중인 열차의 실내 공기와 좌석을 조사한 결과 무궁화호 객차 실내에서는 세균이 보통 사무실의 열 배 가까이 나왔습니다. 좌석에는 일반 사무실의 열세 배를 넘는 곰팡이가 살고 있고 이것이 객차 특유의 퀴퀴한 냄새를 풍기고 있습니다. 불결하고 누추한 우리 철도. 일류 철도를 부르짖지만 어디에서도 일류를 찾기는 어렵습니다. 카메라 출동입니다.
네, 다음 순서입니다.